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삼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제 봤던 사십이 편에서 저자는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의 결단으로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여전히 악한 세력은 저자를 향해 다시 밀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판단하고 변호해 달라고 호소했고, 또한 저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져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이 절을 보면 상황이 개선되지 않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불평하듯이 자신의 마음을 토로했습니다. 따지더라도 하나님께 따졌고 불평과 토로도 하나님께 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인데 하나님을 떠나서 내 지식, 내 경험, 내 인맥을 동원해봐야 그게 되겠습니까? 불가능한 시도입니다. 불평도 토로도 따지는 것도 모두 하나님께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힘만으로 해결 안 되는 문제, 앞, 문제 앞에서 헷갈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힘만으로 안 되는 그때부터 다른 해결책을 찾아 나설 것이 아니라 여전히 그때에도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그 상황을 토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의 저자는 자신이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인식했습니다. 자신이 가야 할 궁극적인 목적지가 하나님이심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삼 절 하반절을 보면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또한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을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목적지를 찾아 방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른 기쁨을 찾아 이리저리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의지할 유일한 대상이신 하나님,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신 하나님, 내 인생의 최종 목적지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내 인생의 모든 고통과 고난이 기쁨으로 변하는 반전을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 시편의 저자가 처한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이 사람의 마음에는 낙심과 불안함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 절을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라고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편의 저자가 멈추지 않고 기도한 결과 얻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자신을 인도하신다는 소망입니다. 그래서 오 절 중간쯤을 보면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고 자신을 향해 말합니다. 결국 저자는 하나님을 자신의 마음을 정했습니다. 오 절 하반절을 보면 나오죠. 그죠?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절망이 되는 상황 속에서도 억울하고 답답한, 답답한 그래서 문제가 풀리지 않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결국은 나타나 도우실 것임을 알기에 나는 여전히 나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이 저자의 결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마시기 바랍니다. 내 힘만으로 안 되는 문제 앞에서 다른 해결책, 다른 대상, 다른 목적지가 아니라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찬송하기로 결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를 덮쳐오는 인생의 거센 풍랑과 물결 앞에서 풍랑과 물결만 바라보다가 절망하지 마시고 풍랑과 물결을 잠잠케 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나의 소망이 되시는 그분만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만 붙들고 아버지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덮쳐오는 거센 풍랑과 물결 앞에서 다른 대상, 다른 목적지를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안식처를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힘이 되시며 우리의 목적지가 되시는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 말씀 붙들고 인생의 모든 절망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